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고 뜨거운 맹세.
어디 지자체에서도 비담임을 늘려서 보육 대체교사의 수를 줄이지는 않습니다. 묻고 싶습니다. 강기정 시장, 당신이 이야기하는 공정이 힘없는 비정규직들 해고하고 또 양산하고 또 계약 만료하고 해고하고 또 지침이랍시고 양산하는 것이 공정인지 묻고 싶습니다. 강기정 시장은 철저히 비정규직 여성 노동자들을 기만하는 행정을 하고 있습니다.
광주의 노동자들을 철저히 유린하고 해고로 몰아세우는 저 강기정 시장에 맞서 민주노총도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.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도 살기 위한 전면투쟁에 나설 것입니다.
강기정 보육정책 규탄하라!